일어나 봐. 질문이 있다.
그거 참 이상한 인사군. 나는 자고 있지 않았다. 오시리스는 라스푸틴에게 무엇을 원하나?
넌 비밀을 숨기고 있다. 우리가 마지막으로 봤을 때 분명히 얘기했을 텐데. 어느 편에 설지 고를 수 있는 시간은 예전에 지났다.
나는 전능자를 파괴하고 검은 함대를 공격했다. 나의 충절은 확고하다.
그렇다면 증명해봐라. 붕괴 당시 해왕성에 도시가 하나 있었지. 그 도시에 대한 정보를 찾아줘.
질문 처리 중. 그런 정보는 없지만 남아있는 참고 자료에 의하면 예전에 그런 정보가 있었던 것 같군.
그게 다일 리가 없다. 인류의 희망이 그 낡은 기억에 달려있어. 어딜 찾아야 하는지 말해봐. 뭐든 좋으니까.
펠윈터의 데이터에 따르면 당신은 오래 산 것으로 나타난다, 오시리스. 그렇게 세월이 흘렀는데도 여전히 건방지고 성급하고 참을성 없는 사람이군.
유용한 정보를 찾아달랬더니 그 대신 거만하게 말하는 방법을 찾아냈나.
우리는 기억을 공유하고 있다. 이 멘토가 그랬던 것처럼 너에게 지침을 주려고 했을 뿐이다.
펠윈터의 기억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네가 그를 죽인 것이 용서되지는 않아. 그의 교훈을 가르치는 걸 허락받은 것도 아니고.
그러려고 한 건 아니었다. 미안하다. 다시 정보를 찾아보겠다. 암흑기 동안 펠윈터는 말하곤 했지. 희망은 계속되고.
우리에겐 그것을 지킬 인내심이 있어야 한다. 맞아. 뭘 알아내면 나한테 알려줘라.